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요 멸치 젓갈을 준비를 했어요. 요 멸치 젓갈로 오늘 뭘 만드냐 하면 제주도 흑돼지 아시죠? 그걸 찍어 먹는 디핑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멜젓이라고 불리우는 요 소스 아주 독특한데요. 이게 이 호불호가 있어요. 요 멸치 젓갈 자체의 그 비린내를 못 잡으면 사람들이 못 먹게 되거든요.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여성분들 이거 잘 못 드시게 돼요. 근데 오늘은 그런 걱정 없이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게, 어린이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숟가락으로 막 퍼먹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느끼하지 않고 비린내도 없어요. 그걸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멸치젓은 이렇게 그냥 젓갈 형태로 나온 것도 좋지만 통으로 멸치가 들어가서 젓갈을 담근 게 있어요. 그것도 상관이 없고 어떤 회사의 제품도 상관이 없습니다. 현재 제주도에서 제 멸치젓, 멜젓을 사용하시는 아주 대박집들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정에서 쉽게 만들고, 그리고 보관도 또 오래 보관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삼겹살, 흑돼지, 그리고 돼지고기, 생고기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은 집에서도 독특한 멜젓의 그 맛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들기 간단하니까요. 그냥 무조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준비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믹서기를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보신 이제 멸치 젓갈입니다. 멸치 젓갈. 이거는 소주, 미림, 사이다 이렇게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다진 마늘, 후추, 중간 입자의 고춧가루, 갈색 설탕, 참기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은 이제 멜젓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 이 멜젓은 나갈 때는 그냥 일반 조그만한 장 종지나 아니면 베이킹컵 알죠? 베이킹컵. 베이킹컵에 담아서 불판 위에다 올려가지고 약간 보글보글하게 끓여서 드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거 자체로 그냥 찍어서 드셔도 맛있고요. 끓여서 조금씩 졸여가면서 이제 거기다가는 이제 청양고추 그리고 마늘, 이런 거 같이 넣고 이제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거기에 돼지고기, 생고기, 뭐 흑돼지, 삼겹살 상관없습니다. 그냥 푹 담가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짜지도 않고 그리고 비린내도 하나도 없어요. 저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로 썰었어요. 요런 접시에다가 그냥 이렇게 넣으시고요. 나갈 때 이렇게 고추만 얹어가지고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흑돼지 찍어 먹는 디핑소스 멜젓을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 아주 맛있거든요. 밀폐용기에다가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젓갈통 좀 세척해 가지고 거기다가 보관해서 냉장고 보관하시면 아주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레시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